할렐루야. 추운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따뜻하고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마태복음 8장은요, 예수님의 권능과 능력이 풍성하게 나타나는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제 읽었던 본문에서 우리는 나병 환자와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시는 그 예수님의 능력을 보았는데요. 오늘 본문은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시는 사건, 그리고 저녁에 수많은 귀신 들린 자, 병자들을 고치시는 장면으로 이어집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요, 이러한 치유의 역사 뒤에 바로 주님을 따르는 것이 무엇인가, 제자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그러한 말씀을 주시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그 치유의 은혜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은혜를 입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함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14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셨죠. 베드로의 장모는요, 열병을 앓고 있었는데요. 이 열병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피레토스라고 하는데 불이라는 어원에서 출발한 단어입니다. 고열을 의미하죠. 뜨거운 불과 같은 열을 누리고 있었다, 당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가버나움의 지리적인 특성을 고려하면요, 아마 말라리아였을 것이다 라고 추정해 볼 수 있는데, 정확히 어떤 병인지는 우리가 알 수 없더라도 병행 본문인 누가복음에 보게 되면 이 열병을 표현한 단어는 마치 적군이 둘러 에워싸서 그 성을 포위하고 무너뜨리려고 하는 모습을 연상케 합니다. 즉, 이 질병이 베드로의 장모를 둘러싸서 죽이고자 하는 그런 위협적인 아주 위험한 상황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의술로는 도저히 고치기 힘든 그러한 질병이었음을 알 수 있죠. 당시 사람들은요, 보통 이런 병 앞에서 두려움에 휩싸여서 그냥 죽음을 기다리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주술적인 방법으로 이 질병들을 치유하고자 하는 것이 당시의 관습과 문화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15절에 보니 그의 손을 만지시니라고 기록을 하죠. 거룩하신 완전하신 주님이 질병과 고통 가운데 있는 한 영혼의 손을 잡으셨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질병을 치유하기 위한 그 행동만이 아니라 정말 그 고통받는 자를 향한 주님의 긍휼과 자비의 표현이었다라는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손을 대시자 강력했던 열병이 즉시 떠나갔죠. 마치 왕의 명령 앞에 수많은 적군들이 떠나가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요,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어려움, 우리 일상생활의 많은 염려와 고민들을 결코 가볍게 여기거나 외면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인생의 문제로, 육신의 질병으로 마치 고열에 시달리듯 괴로워할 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치유하시는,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주님임을 믿고 그 주님을 의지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아주 중요한 장면이 나오죠. 열병이 떠나간 다음에 그 장모가 어떻게 행동합니까? 15절 하반부를 보시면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수종들었다라는 것은 섬겼다, 헌신하다라는 것인데요. 그녀는 열병이 낫자마자 아, 이제 좀 살겠다, 이제 회복되었으니 조금 쉬어야겠다, 조금 여유를 누려야겠다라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즉시 그 자리에서 일어나 예수님을 섬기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 받은 자의 마땅한 반응입니다. 예수님의 치유와 구원은요, 우리의 삶을 단순히 평안하고 좋게 해주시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우리로 다시 주님을 섬기는 자로, 사명을 감당하는 자로, 세상과 열방을 치유하는 자로 우리를 부르시기 위하여 우리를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섬김과 헌신은 구원을 위한 조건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에게서 나오는 마땅한 감사와 기쁨의 고백이요 행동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섬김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16절을 보게 되면요, 날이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와 병든 자를 많이 데리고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날이 저물었다라는 표현은요, 안식일이 끝났다라는 표현이기도 한데요. 아이러니하게도 율법에 매여서 아프고 귀신 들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안식일 동안 예수님께 나오지 못하던 그들은요, 진정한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께 드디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른 어떠한 방식이 아닌 오직 말씀으로, 그분의 권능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고치셨습니다. 어떤 복잡한 의식이나 도구가 필요가 없었던 것이죠. 말씀의 본체이신 주님의 권위 앞에 어둠의 모든 세력들은 떠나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는 앞선 문맥에서 백부장이 말씀으로만 하옵소서라고 고백했을 때 진짜 나왔던 것이 정말 믿음이었고 진짜임을 확증시켜주는 것인데요.
성경은 이 놀라운 치유 사역을 보면서 단순히 예수님의 능력이 많으신 것을 드러내고만 있는 것은 아닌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은 구약 이사야 53장의 성취로 마태복음 8장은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우리 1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담당하시고 짊어지셨다라는 표현은 매우 중요한 표현입니다. 이는 단순히 병을 고쳐주셨다라는 뜻을 넘어서는 표현입니다. 우리의 죄와 죽음, 모든 인생의 무거운 짐들을 대신 담당하신 대속의 사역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 이후에 훗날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를 위해 모든 저주를 짊어지시고 죽으실 것입니다. 마태는, 성경은 지금 이 갈릴리에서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치유와 축귀의 사역들이 장차 십자가에서 완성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과 대속 사역의 그림자라는 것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진짜의 우리의 완성은 십자가의 대속에 있다. 우리의 아픔과 고통, 모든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그분께서 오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흐름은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분위기가 갑자기 전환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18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자신을 에워싸는 수많은 무리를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라라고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지금 기적을 보고 예수님의 권능을 보고 환호하는 무리와 군중들과 거리를 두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두 사람이 예수님께 나오죠. 먼저 한 서기관이 나오는데요. 서기관은 당시 지식인 계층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보고 감동하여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라고 매우 당당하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찬물을 끼얹는 듯한 말씀을 하시는데요. 20절을 보게 되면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나를 따르는 길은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영광스럽고 좋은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따르는 것은 지금 당장에 고난과 역경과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인자라고 표현을 하시죠. 다니엘 7장에 나오는 그 표현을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겁니다. 다니엘에 등장하는 인자처럼 하늘의 능력과 권세를 가진 완전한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머리 둘 곳도 없으실 정도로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신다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소개하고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서기관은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성공과 영광을 기대했겠지만 주님께서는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자기 부인의 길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즉 제자는 세상의 생각과 자신의 기대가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가치를 따르는 자들임을 기억하고 주님을 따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나오는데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지금 우리 사회에서도 그렇고요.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이 부모의 장례를 치르는 것은 가장 중요한 효이자 아주 율법보다 더 우선될 수도 있는 자비로운 행동, 마땅한 행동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므로 이 한 사람의 요청은요, 매우 합당한 요구이고 이성적으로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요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아주 충격적인, 어찌 보면 매정해 보이는 듯한 말씀을 하시죠. 22절 보게 되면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무슨 말씀입니까? 부모님을 공경하지 말고 장례도 치르지 말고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나를 따르라 라는 말씀일까요? 부모님의 장례를 치르지 말라는 뜻이 아니죠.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완성하러 오신 분이자 율법의 수여자이십니다. 그러므로 부모를 공경하라는 그 십계명의 말씀을 파하시거나 거부하는 말씀이 결코 아니죠. 그러므로 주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선순위의 문제를 다루고 계신 것입니다. 죽은 자들, 즉 영적으로 생명이 없는 자들, 세상의 일에만 관심이 있는 자들에게 그 장래의 일을 맡기고 지금 살아있는 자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여 죽어가고 있는 그 살아있는 것 같은 죽어있는 자들을 살리는 이 영광스러운 복음의 길, 십자가의 길에 지금 당장 반응하고 헌신하라는 그러한 우선순위를 촉구하는 주님의 명령 결단인 것이죠. 예수님은 지금 무리와 제자를 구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기적과 능력을 보고 좋아하는 단순한 무리와 군중들. 그러나 자신의 삶의 최우선순위로 그 권능과 능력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십자가와 고난의 길을 바라보는 그 제자의 삶을 지금 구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붙잡고 기도하며 순종해야 하겠습니까? 그것은 은혜를 입은 자들은 머뭇거리지 않고 주님을 따르기를 선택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두 가지의 반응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는 베드로의 장모이죠. 그녀는 고침을 받자마자 일어나 주님께 수종을 들었습니다. 재거나 따지지 않고 섬기며 헌신하는 일을 선택했습니다. 다른 하나는요, 서기관과 당시의 제자라고 자칭했던 자였습니다. 어디든 가겠습니다. 주님을 따르겠습니다라고 고백은 하였지만 실제 실행을 하는 행동의 앞에서는 수많은 제약들 앞에 망설이고 있는 모습이, 그 반응이 우리에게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자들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아픔과 슬픔과 죽음과 죄 문제로부터 자유함과 치유와 회복을 얻은 그런 은혜의 자녀들인 줄 믿습니다. 그런 우리들이 오늘 주님 앞에 마땅히 반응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기적만 바라보고 구경하는 무리에 머물러서는 안 될 것입니다. 주님, 제 상황이 조금 나아지면, 제 여건이 나아지면 그때 이만큼, 더 이만큼 조금 더 섬기며 따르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아니라, 주님 앞에, 주님 내가 부족하더라도, 나의 상황이 마땅치 않더라도 오늘 내가 주님의 그 고난과 십자가의 길을 따르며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우리에게 원하지 않으실까요? 오늘 하루 우리의 삶과 중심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혹 내 안에 주님보다 더 앞선 것은 없습니까? 혹 내가 주님께 받은 그 은혜에 비해서 내가 주님을 섬기는 모습이 좀 인색하거나 부족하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덮으신 완전하신 그 주님의 사랑 앞에 다시 한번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내 상황과 여건은 부족하지만 주님 앞을 섬기며 따라가겠습니다라는 그런 진실한 고백과 실천이 우리 안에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아픔과 슬픔, 질병과 저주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치유와 은혜의 목적과 방향은 주님을 다시금 따르고 영혼을 살리는 일에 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과 삶, 가정과 교회 가운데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모든 질병과 어려움들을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그리하여 그 감격과 감사함으로 최선을 다해 섬기며 주를 따르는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교회, 지역, 열방, 선교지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세워지기를 기도합니다. 자신의 가치가 우선이 아닌 그리스도의 생명을 전하는 일의 우선순위와 가치를 두고 헌신하는 제자들이 곳곳에서 수많은 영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십자가를 지고 고난을 감사로 해석하며 헌신하는 그 제자들을 통하여 모든 지역과 나라와 열방이 살아날 뿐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 역사가 오늘 이 시간, 오늘 하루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